안녕하세요. 아재들의 갬성 채널 AZ오락실의 아제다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의 아재들은 오락실에서 어떤 게임들을 즐겼을까요? 그 당시에는 게임 에이아이가 발달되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단순히 플레이어들 간의 서로 대결 위주의 게임들이 주를 이루었는데요. 지금부터 천구백칠십칠 년을 대표하는 arcade 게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타리사의 Catch는 떨어지는 검은 물체를 여섯 개의 막대로 잡는 일 인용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실험적으로 개발한 프로토타입의 게임으로 이후 천구백칠십팔 년에 아발란체라는 공식적인 이름으로 arcade 시장에 출시됩니다. 아발란체는 눈사태를 의미하는데요. 그렇다면 저 검은 물체의 정체는 똥덩어리가 아닌 눈덩어리. 게임이 시작되면 이 눈덩어리들은 떨어지는 속도가 대체적으로 느린데요. 시간이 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크기는 작아지고 떨어지는 속도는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이후에는 플레이어의 막대 크기도 점점 줄어드는데요. 빠른 판단력과 손가락 컨트롤 능력을 향상하고 싶다면 이 게임을 추천드립니다. 램텍사의 M-79 Ambush는 매복한 플레이어가 M-79 유탄발사기를 사용하여 적의 탱크와 차량을 폭파시키는 게임입니다. 친구와 협력해서 할 수 있는 이 인용 게임이며 백 초라는 제한된 시간 내에 얼마나 많은 점수를 기록할 수 있는지 친구들과 내기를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크기가 크고 속도가 느린 탱크는 백 점이지만 작고 빠른 오토바이를 파괴할 경우 칠백 점이라는 고득점을 얻게 되니 친구와 점수 내기를 할 때는 반드시 오토바이를 파괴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간혹 유엔이라는 글자가 적힌 트럭이 지나가는데 흥분해서 이를 맞추게 되면 페널티를 받게 되어 점수가 감점되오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미드웨이사의 더블 플레이는 두 사람이 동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이 인용 야구 게임입니다. 한 사람은 공격수인 타자가 되어 배트 스윙을 할 수 있으며 다른 한 사람은 수비가 되어 투수의 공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투수는 느린 직구와 느린 변화구, 빠른 직구와 빠른 변화구가 가능하며 외야수를 좌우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타자가 친 공을 외야수를 움직여서 잡을 수 있습니다. 초창기 단순한 야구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미드웨이사의 더블 플레이를 추천합니다.
미드웨이사의 Dog Patch는 심판이 공중에 던진 깡통을 산탄총으로 맞춰서 상대에게 넘기는 이인용 슈팅 게임입니다. 심판이 깡통을 던지게 되면 플레이어는 산탄총을 쏠 수 있는데요. 연속 두 발은 가능하지만 두 발을 쏘고 나면 reload되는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서 총알을 쏘아야 게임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심판은 가끔씩 기러기를 던지기도 하는데요. 기러기를 맞추게 되면 추가 보너스 포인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친구와 대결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기러기를 맞춰서 역전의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아타리사의 Dominos는 자신과 다른 플레이어가 쌓아놓은 도미노에 부딪히지 않고 상대보다 많은 도미노를 쌓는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자신과 타인의 화살표가 멈추지 않고 움직이게 되는데요. 플레이어는 화살표의 방향을 조절하여 최대한 도미노의 길이를 길게 만들면 승리하게 됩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칠십육 년에 출시되었던 램텍사의 바리게이드를 모방한 게임으로 상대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막아버리는 일종의 길막기 게임입니다. 단순한 게임처럼 보이지만 자신의 공간을 확보하면서 타인의 움직임을 막기 위한 고난이도 전략이 필요한 초창기 전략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타리사의 Destroyer는 자신의 구축함에서 폭뢰를 떨어뜨려 적의 잠수함을 파괴하는 일 인용 게임입니다. 플레이어의 구축함은 좌우에서 랜덤으로 나타나는데요. 최대 네 개의 폭뢰를 연속해서 떨어뜨릴 수 있으며 자신이 쏜 폭뢰가 터져야만 다시 발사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컨트롤러로 점선을 상하로 움직일 수 있는데요. 점선을 적군의 잠수함 위치에 맞춰서 폭뢰를 떨어뜨려야만 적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백 초 동안 얼마나 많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친구들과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미드웨이사의 Raguna Racer는 일 인용 레이싱 게임으로 제한된 시간 내에 다른 차량을 피해 최대한 멀리 가는 것이 게임의 규칙입니다. 플레이어는 기어를 올리고 내리면서 자동차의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으며 차량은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플레이를 하다 보면 주변의 차량들의 움직임이 내가 컨트롤하는 방향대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한순간의 방심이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게임이나 현실이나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메도우즈 게임사의 Meadows Lanes는 이 인용 볼링 게임으로 두 플레이어가 번갈아가며 볼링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캐릭터를 좌우로 움직일 수 있으며 빠른 공과 느린 공, 왼쪽과 오른쪽으로 훅볼을 던질 수 있습니다. 조작이 매우 간단하여 스트라이크와 스페어 처리가 잘 나오는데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는 한 번의 실수라도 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한 볼링 게임이지만 스포츠 게임이 많이 없던 이 시절, 이 당시 대중적이었던 스포츠 볼링이라는 주제로 다가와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게임입니다. 미드웨이사의 가이드 미사일은 유도탄을 쏘아서 적군을 맞추는 이 인용 게임입니다. 아군의 미사일은 유도탄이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미사일을 쏘면 공중으로 올라간 뒤 백팔십 도 회전하여 아래로 떨어지면서 적군을 공격합니다. 적군의 종류에 따라 점수가 다르며 전투기와 잠수함의 경우 각각 백 점과 백오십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기고 싶다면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미드웨이사의 Boot Hill은 서부의 총격전을 다룬 이 인용 게임입니다. 십구 세기 서부의 총잡이들은 총격전을 하다 사망을 하면 부츠를 신은 채로 묻어버리는데, Boot Hill은 미국 서부에 있는 묘지의 이름으로 부츠를 신고 사망한 총잡이나 카우보이들도 Boot Hill이라고 합니다. 게임의 규칙은 매우 간단하며 상대와 일 대일로 총을 쏘아 많이 쓰러뜨리는 쪽이 승리합니다. 상대가 죽을 때마다 화면 가운데에 선인장과 마차가 장애물로 나타나며 위아래 벽면으로 총을 쏘면 반동이 일어나므로 각도 조절만 잘한다면 상대를 쉽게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킥게임즈사의 Super Bug는 일 인 레이싱 게임으로 트랙에 따라 차량을 운전하며 장애물을 피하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기어를 일 단에서 사 단까지 조절할 수 있으며 운행 거리에 따라 점수가 계산됩니다. 도로에는 불법 주차된 차량, 기름 웅덩이, 모래 구덩이가 장애 요소로 나타나는데 최고의 드라이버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장애물 정도는 거뜬히 피할 수 있어야 하겠죠.
램텍사의 Star Cruiser는 일 대일 방식의 우주선 게임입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가 서로 적군이 되어 동시에 플레이를 할 수 있으며 상대방을 먼저 파괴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이 시기의 우주선 게임들은 미사일이 보통 일직선으로만 날아가는데 스타크루저는 자신이 쏜 미사일을 마치 유도탄처럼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이 게임의 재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당시에는 스타트렉이 미국에서 인기리에 방송되고 있었는데요. 우주선 한 대의 모습은 마치 스타트렉의 모선인 엔터프라이즈처럼 보이는군요. 아타리사의 Starship 원은 적의 우주선을 파괴하는 일 인용 게임입니다. 우주선을 상하 좌우로 조정하면서 적의 우주선을 발견하면 레이저를 쏘아 파괴해야 합니다. 간간이 나타나는 둥근 원은 개발자가 행성을 표현한 것이며 간혹 애벌레처럼 생긴 외계인이 등장하거나 커다란 우주선이 빠르게 다가오는데 이를 파괴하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지만 파괴하지 못한다면 큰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적의 우주선도 스타트렉의 영향을 받았는지 엔터프라이즈처럼 보이는군요. 미드웨이사의 체크메이트는 한 명의 플레이어가 남을 때까지 벽을 만들어가는 사 인용 게임입니다. 일 인용부터 사 인용까지 동시 플레이가 가능하며 게임이 시작되면 화살표는 멈추지 않고 움직이게 되는데 자신의 화살표를 전략적으로 움직여가며 다른 플레이어가 이동할 수 없도록 벽을 만들어 막아버리면 게임에 승리하게 됩니다. 앞에 설명한 Dominos와 같은 길막기라는 종류의 게임이지만 다른 게임과는 달리 사 인용이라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아타리사의 Canyon Bomber는 공중에서 폭탄을 던져 협곡을 파괴하는 이 인용 게임입니다. 플레이어의 비행선은 왼쪽과 오른쪽에서 랜덤으로 나타나는데 플레이어는 폭탄을 정확히 떨어뜨려 협곡에 있는 점수가 적힌 둥근 원을 맞춰 최대한 많은 점수를 받게 되면 상대를 이기게 됩니다. 플레이어는 협곡에 폭탄을 떨어뜨릴수록 남아있는 둥근 모양의 점수들이 줄어들게 되는데 후반부로 갈수록 비행선은 속도가 빠른 비행기로 바뀌게 되고 플레이어가 점수를 맞추지 못하는 실수를 세 번 하게 된다면 게임 오버.
유피엘에서 제작한 Hustle은 화살표를 움직여 벽에 부딪히지 않고 랜덤으로 생성되는 포인트를 획득하는 이인용 게임입니다. Hustle도 일종의 길막기 게임의 한 종류이지만 랜덤으로 생성되는 포인트를 획득한다는 것이 다른 게임과는 차별성이 있습니다. 벽이나 자기 자신, 그리고 상대방과 부딪힌다면 상대에게 점수를 주게 되고 제한된 시간 내에 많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이기게 됩니다. 일 인 플레이어가 가능하며 이 인 플레이를 통해 두 사람이 서로 대결할 수도 있습니다. 엑시디사의 Car Polo는 일 인에서 사 인까지 동시 플레이가 가능한 자동차 축구 게임입니다. 이 대 이로 자동차를 움직여가며 공을 상대방의 골대로 넣으면 점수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제한된 시간 내에 많은 점수를 획득한 팀이 이기게 됩니다. 일 인 플레이를 할 경우 자동차 컨트롤이 힘들다면 약간의 꼼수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컴퓨터가 제어하는 같은 편 자동차가 공을 들고 공격을 할 때 플레이어는 상대방 차량들을 범퍼카처럼 밀어버려서 같은 편 차량에 접근하지 못하게 한다면 점수를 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 인이 플레이할 경우에는 무조건 돌격 모드를 해야겠죠.